반갑습니다. 올바른타일시공 이 팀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대형 박판 타일 시공 영상입니다. 타일 사이즈는 폭 천이백, 길이 이천사백이며 두께 육 밀리미터 박판 타일입니다. 이번 시공은 박판 타일을 자르지 않고 원판 사이즈 그대로를 시공하는 것이라 간단합니다. 그래도 어떻게 시공할 것인지를 정확하게 의논하고 정해야 합니다. 어떻게 시공할지 방법을 정했으면 시공 시뮬레이션을 통해 문제가 없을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시공 전 정확한 시공 위치를 확인하고 체크를 합니다. 레이저 레벨기로 수직 설치 위치를 표시하고 바닥면에 접착제를 바릅니다. 접착제는 아덱스사의 엑스 십팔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위험하지 않을까요?
타일을 시공할 바탕면과 타일에 아덱스 엑스 십팔을 한 방향으로 일정하게 발라주었습니다.
잠깐만요, 예. 잠깐만. 아니, 아니, 둘, 셋. 레이저 보고. 그래. 안 잘라서 터지진 않아. 자, 뭐냐면 저기 문자 갖고 와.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